자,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음봉을 맞은 카카오를 위해서 저 여러분들 다 같이 힘을 내는 아, 힘을 내는 어, 마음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들어오시게 되면요, 카카오가 내일 양봉도 날 수 있다라는 희망을 잊지 마시고, 자, 모두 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설명에 앞서 가지고요, 어, 지금 며칠 전부터 지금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만 구독자가 되게 되면요, 여러분들에게 어, 많은 선물을 준비해 놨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게, 어, 많은 분들에게 선물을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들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오로 연락 주시게 되면요, 실전투자 프로그램을 깔아드립니다. 연락 주셔가지고요, 일반을 눌러주시게 되면요, 아침마다 무료 종목 나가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어제는 대형 강업 들어갔고요. 오늘 아침에 갭상승에 이십 퍼센트짜리 나와서 아침에 익절을 끊어냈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좋지 않아가지고 사실상 오늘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듯이 단기 매매 하지 말자, 그리고 시장 조금 기다리자 그랬는데 이차 전지에서 오늘 세게 슈팅은 나왔지만은 사실 오늘 외국인의 매도 물량으로 오전장에는 조금 쉬었습니다. 자, 그러나 익절 끄는 후에 여러분들한테 큰 선물을 드렸죠. 실전투자 프로그램에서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섹터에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저번 주부터, 어, 오늘까지 총 육 일 동안에 같은 섹터의 같은 종목의 다섯, 여섯 개를, 어, 골라서 여러분들의 포토에 담으라고 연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에서 여러분들이 이번 이 분기 실적 시즌에서는 여러분들 큰 수익을 어, 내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오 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 많이 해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잊지 마시고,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는요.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체크해야 될 점은 사만 칠천오백 원짜리이거든요. 자, 오늘 사만 팔천팔백 원에 끝났는데 사실 음봉이 나온 이유는 무엇보다도 자, 양매도가 아닐까 생각입니다. 양매도가 오늘 좀 사실 좀 너무 컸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어, 자, 유일하게 오늘 매도 물량이 오전장에 나오다가 오후장 들어왔지만은 사실상 깊은 음봉을 조금 맞았습니다. 둘 다 맞고, 그리고, 어, 카카오 네이버도 맞은 자리에서 거래소의 대부분이 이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이 음봉을 맞다 보니까 카카오 네이버도 비껴나지 못했고 현대차, 기아차까지도 음봉을 좀 두드려 맞았습니다. 자, 그러나 자, 오늘 외국인의 선물이 상당하게 나왔지만은 오늘, 오늘 이렇게 매도가 나온다 해서 내일 매도가 또 나온다는 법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퍼센트대 음봉을 내일 바로 잡아서 양봉 이 퍼센트짜리 만들게 되면 다시 추세를 잡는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이 조금 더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자, 현재 캔들을 어떻게 하면 살려놓을 수 있는지 체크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카카오가 드디어 자, 미래 모멘텀을 달 수 있는 또 날개를 달았습니다. 카카오로 주식 거래를 할 수 있는 시너지 확대라는 기사가 떴죠. 자, 사천팔백만이 사용하는 우리 카카오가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추가적으로 높일 수 있는 자, 카카오에서 이제 주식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어, 준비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수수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모멘텀을 추가적으로 달 수 있는 포지션이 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 내일은 수급을 기, 내일은 수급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보다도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어, 카카오는 자리를 올려놓는 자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는 수급이 양매수 꼭 들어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내일이 정말 중요하다. 자, 올려서 오일선이 이렇게 안착을 시켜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내일 영상 꼭 참여해 주시고요. 카카오 가지고 배가 부르지 않다, 모자르다 하시는 분들은 실전투자 프로그램 그리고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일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루에도 무료 정보 매일 나가고 있으니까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삼성전자도 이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사만 전자가 깨져서 삼만 전자 간다 난리 부르스가 아니었었습니다. 자, 카카오가 사만이라고 지금 현재 사만 카카오라고 여러분들 슬퍼하지만요. 이 또한 지나가면 또 예전에 그 가격이 너무 그립다, 사고 싶은 가격이었다라는 생각도 들 수 있는 시기가 있습니다. 동트기 전에가 제일 어둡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는 동트기 전 아주 어두운 자리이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자리를 지키고 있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실전투자 라이브 방송과 같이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일 들어오시게 되고요. 자, 카카오방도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도 있고요. 항상 그날 그날의 중요한 시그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카카오방 아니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요. 제가 올려놓는 여러 가지 어, 컨텐츠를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